제구 항 신한국연방 대통령은 봉급을 받지 않는 명예직으로 그 직의 임기 중 예우와 처우에 대해 국가는 절대로 보장하고 대통령 이하 고급 관료들도 마찬가지로 명예직으로 처분하여 성과급여 제도를 시행하며 구천조에 달하는 국가 외채를 신속하게 지불 처리하기 위해 하위직과 고위직 공직자 임금을 일정량의 금액으로 동결하며 국민들로부터 세금을 징수하지 않고도 국정운용을 할 수 있는 체제인즉 국민 행복지수가 상승하면 그에 따른 예우와 처우가 상승할 수 있으며 국민 행복지수가 하강하면 그에 따른 예우와 처우가 추락될 수 있는 공직자 사회제도로 다음과 같이 전환 형성한다. 하나, 신한국연방에서는 제일 항의 선거에 있어서 최고 득표자가 이 인 이상인 때에는 의회 재적 의원 과반수가 출석한 공개회의에서 다수표에 얻은 자를 당선자로 하며 낙선자도 부통령으로 임명하여 차기 대통령의 그 직무 수업을 계승하며 부통령은 이 인으로 하되 그중 일 인은 정치 담당, 다른 일 인은 경제 담당으로 구성한다. 둘째로 신한국연방 대통령 후보자가 일 인일 때는 그 득표수가 선거권자 총수의 삼분의 일 이상이 아니면 대통령으로 당선될 수 없으며 대통령 후보자는 공직자 선출위원회의 육 년간의 국가방위백서와 국가경제발전 정책안을 제출한 자로 자기심의를 통과한 자로 선정하며 절대로 사비로 이용해 대통령이 될 수 없다. 셋째로 신한국연방 대통령으로 선거될 수 있는 자는 국회의원의 피선거권이 있고 선거일 현재 삼십팔 세에 달해야 하며 유소년기의 행동발달 상황 채점표가 취합된 반드시 하늘만큼 땅만큼 애국애족의 투철한 신념에 정보 개념, 정보 공개된 보유자는 대통령으로 선거될 수 있다. 넷째로 신한국연방 대통령의 선거에 관한 사항은 법률로 정하며 살아서 칠십 년, 죽어서 그 자손들이 삼백 년 권리를 갖는 자는 대통령이라 호칭하고 육 년 임기의 권리를 갖는 자는 통령이라 지칭하여 대통령 칭호를 절대로 사용해서는 아니 되며 통령에 해당한 자는 항시 대통령에게 국가중백사에 대해 반드시 보고하고 대통령 관저 청남대에는 대한민국 역사가 종지할 때까지 국보 제영 호의 가문을 보존하여 국태민안에 기운하며 조선의 마지막 임금의 특명으로 상해 임시정부를 조직하여 삼십오 년간 국정운영을 하신 종조부님 그 뒤를 이어 국정운영 운영자금 조달자인 아버님의 숭고한 얼을 길이 간직하기 위해 백여 명의 국정운영을 논할 수 있는 거대한 바위를 청남대 마당에 설치된 이후에는 청, 청암대라 개칭 후 신한국 연방 창설자인 초대 대통령의 직무를 수행한다. 다섯째, 대통령의 임기가 만료된 때까지 임기 만료 칠십 일 내지 사십 일 전에 후임자를 선거한다. 여섯째, 대통령이 거리된 때 또는 대통령 당선자가 사망하거나 판결 기타의 사유로 그 자격을 상실할 때에는 육십 일 이내에 후임자를 선거하도록 공직자 선출위원회에서는 대통령 후임자를 항시 배치하도록 준비한다. 제팔십이 조 제일 항 신한국 연방 대통령은 취임에 즈음하여 국민들에게 다음의 선서를 한다. 본인은 신한국 연방 대통령으로서 국민의 권리와 자유를 존중하고 보호하며 신한국 연방헌법을 준수하여 국가의 주권, 독립, 안정과 일체성을 수호하며 국민에게 충, 충실하게 봉사할 것을 선서합니다. 제이 항 선서는 신한국 연방의 연방회의 의원들 및 헌법재판소 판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장엄한 분위기 속에서 거행된다.